노포라고 하면 좀 오래되고 그렇게 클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도 1인 카페가 이제 완전하게 이 자리 잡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대형으로 갈 분들은 대형으로 가겠지만 아주 작은 가게에서 품질 좋은 자기만의 어떤 노하우를 갖고 기술을 가지고 하는 가게들, 그런 것들의 연합체를, 그런 직영화를 좀 시켜서 만들어 보고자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 걸 위해서 노포 카페는 특히 지연식이 핸드드립 커피 자체가 이 숙련이 충분히 돼야 되잖아요. 숙련이 안 된 상태에서는 아시다시피 이거를 유지해 나가기도 어렵다는 게 제 판단이거든요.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면 그래도 4, 5년씩 하셨던 분들이 그런 카페를 운영하고 요즘에 가장 힘들어하는 게 인건비잖아요. 그런 부분의 가려운 부분을 우리가 해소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취지가 있습니다. 아직은 지금 그러한 과정 중에 있으니까 이제 1호점, 2호점, 3호점 나가고 나면 아, 저기가 그 노포 카페, 그 지연식 핸드드립 뿐만 아니라 이런 노포 카페를 지향해서 앞으로 1인 카페로 오래 한번 해보시려는 그런 목적으로 만든 거구나, 해보려는 목적으로 만들었구나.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런 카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예, 우리 쌤 잠깐만요. 댓글에 잠깐만, 제가 또 댓글을 놓치면 안 됩니다. 어제 제가 경험을 했잖아요. 댓글을 놓치면 안 돼요. 우리 목포 주점 선생님 아닙니다. 네, 우리 목포 주점 선생님의 그 아내분이 타주신 커피는 야매가 아닙니다. 그렇게 마셔도 되고 그렇게 안 마셔도 돼요. 이렇게 꼭 마실 필요는 없어요. 목적이 있어서, 농도에 대한 목적이 있어서 이렇게 할 뿐이에요. 이거를, 우리는 TDS 농도 기준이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고, 그 커피를 준비해서 내려주셨으면, 그 커피가 맛있었으면, 내 입맛에 딱 맞았다고 하면 그게 우리 목포주점님의 그 뭐랄까 기호인 거예요. 기호. 커피 맛은 진하다고 해서 맛있는 게 아니고 어떤 사람에게는 연해야 맛있는 것도 있고, 다만 우리가 머신에서도 리스트레토라는 게 있잖아요. 에스프레소라는 게 있고, 가장 그 본질적인 베이스가 되는 커피, 그걸 추출하기 위한 핸드드립 방법의 기술을 우리는 그 책으로 내다 보니까 이거를 알리고 있는 것 뿐이지, 그게 맞다 아니다랑은 다릅니다. 우리 함세희 선생님도 어서 오세요.
목로여라, 목로, 목로, 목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목로 주점 선생님. 네. 아, 그러니까 네, 죄송합니다. 제가 또 이게 왜 난독증이 있나요? 목로 주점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어준 커피를 맛있게 누군가 마셨다면 그러면 그건 아주 그 성공적인 커피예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네. 자, 제가 이거 아주 자, 여기 기준, 지금 이 커피는 이 커피에 기준이 있는 것 뿐이지 누가 잘하고 뭐 이게 맞고 아니고는 커피에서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이와 같은 거를 추구할 때 이렇게 이걸 보여드려야죠. 자, 여기 이렇게 농도 체크하는 농도 체크기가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요 농도 체크기를 보시고 우리가 추출한 커피는 TDS 10에 만족하는 원액의 기준을 TDS 10에 뒀을 뿐이에요. 10 이상이면 TDS 기준에 부합한다. 그래서 만약에 10 이상이면 10으로 좀 떨어뜨려서 맞출 수도 있고 물에 풀어서 그걸 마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원하는 커피에 베이스를 만드는 걸 우리는 추구합니다. 한 번에 추출해도 돼요. 한 번에 많이 추출해도 되고 지금처럼 원액을 추출하셔도 되고 뭐 다양하게 그냥 우리 목로 선생님, 우리 목로쌤이라고 할게요. 목로쌤이 생각하는 그 커피를 하시면 돼요. 그걸 맛있게 마셔주시면 그걸로 됐다. 그래서.